네, 이번 시간도 한 인물 준비했거든요.
네네.
우선 정보부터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네.
천구백칠십이 년 구월 이일생 남자입니다. 김씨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사주가 누구 남 밑에서 있으라는 사주는 아니에요. 어, 내가 오너가 된다든지 누군가 사람을 끌고 가야 된다는 사주야.
오. 어.
어, 얘, 이 말이 무슨 말씀이냐면은 밥그릇이 굉장히 큰 사람이에요.
음.
그냥 어, 일반 사람들처럼 누구 직장에 다니고 밑에서 일하는 사주는 아니다.
음.
어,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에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몸 쪽이라든가 조금 뭐라고 이렇게 구설이라든가 이런 거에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왜 그러면 내가 하는 일이 내가 몸이 아파서 집안에 조금 뭔가 우한 가한도 같이 들어오거든. 그걸로 인해서 내가 하던 일을 멈출 수도 있어요. 가, 어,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그래요?
어, 하던 일을 멈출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무슨 뭐 배우 이런 사주보다는 내가 누구 밑에서 일하는, 그러니까 누군가 통치해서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에요.
남다른 사주인가요? 좋은 사주 이런 거라고 볼 수 있나?
어. 근데 이분 사주가요, 이건 다 좀 이상한 말인데 남자라고 하셨잖아요.
예. 네. 네.
근데 저한테는 남자 사주보다는 <laughs> 여자 사주로 나와요.
어.
죄송하다.
<laughs>
<laughs> 근데 남, 여자가 남자만큼 포구가 있는 사람으로 나오지.
네. 아, 네. 실제 성별은 여자가 맞습니다.
뭐야, <laughs> 진짜 짜증난다. <laughs> 어, 이분은 여자지만 남자의 포구를 갖고 있는 사주예요. 절대 남자 사주에서 그런 사주가 아니고 여자지만 남자의 포구를 갖고 있고 살아가는 사주.
어.
근데 누구 밑에서 일은 못할 거야.
음.
그리고 자기가 통솔해야 되거나 이렇게 끌고 가야 되는, 끌고 가야 되는 사주.
음.
근데 올해는 조금 몸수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몸.
뭐.
몸, 구설이라든지 집안에 조금 시끄러운 소리. 근데 반면에 좀 올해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또 집안에 좋은 경사도 난다는 소리가 있어요.
네.
올해 임인년에는. 어, 경사도 나지만 그 끝에 조금 구설도 휘말릴 수가 있고 머리 아플 일이 있고 몸으로 치는 수가 있어가지고 내가 하는 일이 멈출 수도 있다.
네.
멈춰야 될 수도 있다. 어, 그렇게 나와요. 어, 근데 이분 사주도 평범하지는 않아요. 어, 누구 밑에서 일할 사주는 아니에요. 누군데요, 이분이?
네, 이분은 이제 윤석열 아내 되시는, 윤석열 아내 되시는 김건희 씨입니다.
네?
아, <laughs> 음, 뭐야. 음, 근데 올해는 조금 몸도 조심하고 조금 그런, 그러니까 바깥에서 조금 시끄러워서 자기가 어, 조금 머리 아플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어, 이분 올해 기운을 따지면.
어, 어,
그러니까는 그래서 자기가 좀 올해는 몸 관리도 하고 조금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어.
음.
어, 뭐 사주가 장난이 아니시네요, 이분도.
네, 일반적으로 좀 좋은 사주를 타고났다 이렇게 볼 수도 있나요?
아, 근데 이분 사주는요, 좀 고독해요.
네. 네.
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무조건 좋다고는 말할 수 없어, 나는.
음,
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가정, 남편이 있다고 해도 조금 뭐 갑방을 쓴다든지, 어, 그러니까 한 지붕 안에 두 가족.
네. 아, 어.
너는 너, 나는 나. 음, 그렇게 조금 외롭게 살아갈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어, 그리고 어, 자기가, 이분이 지금 뭐 하시고 계세요?
지금 어떤 기업의 대표입니다.
기업의 대표요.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는 자기가 어떤 하는 일에서도 있어서도 조금 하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는 어, 조금 가정에서는 조금 여, 어쨌든 간에 여자잖아.
네.
여자로서는 좀 외로운 사주. 음, 외로운 사주. 그래서 나는 좀 여자로서의 살아가지 못하는 사주지 않을까?
음,
왜 여자면은요, 사랑받고 이렇게 이쁨, 이렇게 살아가는 게 제일 행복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게 아니라 무슨 어디에 오너로서 어, 그렇게 좀 살아가야 되는.
네. 음.
음. 근데 금전의 복은 있어요.
<laughs>
<laughs> 음.
좋습니다. 네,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